예, 안녕하세요. 저희는 일진정공입니다. 저희는 냉동탑차 전문 특장 기업입니다. 연력은 35년 정도 됐고요. 국내 유일의 전기 냉동탑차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당사의 일진 무시동 전기 냉동탑차는 전기로 구동되는 국내 유일의 냉동탑차입니다. 기존 경유 방식의 냉동탑차와는 달리 별도의 배터리가 장착되어 모터 구동 방식으로 구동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동을 끈 상태에서도 냉동기가 가동될 수 있습니다. 당사의 일진 무시동 전기 냉동탑차는 국내 표준 방식인 DC 콤보 1 충전 방식을 채택하고 있어 국내에 설치된 모든 전기자동차 충전기에서 충전이 가능하십니다. 저희 일진 무시동 전기 냉동탑차는 국내 유일의 친환경 전기 냉동탑차입니다. 친환경이 필요하신 많은 기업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